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파르티잔 헨트 축구와 관련하여서 파르티잔은 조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헨트는 파르티잔의 골득실에서 뒤진 이 위로 세르비아 리그왕 위를 질주 중인 파르티잔은 컨퍼런스 리그에서도 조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으며 킨시메닉이 이선과 최전방을 오가며 상대 수비를 박살내고 있고 마르코비치와 고메스는 빼어난 결정력으로 기회를 살립니다. 무엇보다 밀레티치와 부야치치 등 센터백들이 수비력이 출중하기 때문에 상대의 공격 시도를 잘 저지 중입니다. 다음으로 헨트 역시나 파르티잔과 마찬가지로 이 연승으로 공동 일 위권을 유지 중입니다. 지난 시즌 유럽 대항전에서는 고전을 하였지만 레벨이 낮은 컨퍼런스 리그에서는 충분히 좋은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어서와 쿰스 등 벨기에 리그 최고의 삼선 조합이 중원을 지배 중이고 네마이치는 특유의 움직임으로 상대 최종 수비에 부담을 주고 있는 중입니다. 파르티잔 헨트 오쿠무와 헨시올센이 버티는 수비 라인은 예선 두 경기에서 모두 클린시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헨트가 원정에서 파르티잔 상대로 정면 승부를 걸기보다는 홈에서 열릴 경기의 승부를 볼 것입니다. 확실하게 지키는 경기로 나설 헨트기에 언더를 가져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두 팀에 있어서는 접전을 보고 있으며 파르티잔이 홈에 이 점을 살릴 수 있지만 헨트는 컨퍼런스 리그에 나서는 팀들 중에서도 수비 라인이 가장 안정적입니다. 고메스와 마르코비치의 공격 라인을 가동할 홈팀 상대로도 버틸 힘이 있으며 두 팀이 치열한 중원 접전 끝에 승점을 나눠 가질 것 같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에프케이 파르티잔 조에서는 일 위로 승승승승승 지난 일 차전과 이 차전 이 대 영 승리로 인해서 조에서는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게다가 이 라운드 이후 공식전 세 경기에서 전부 승리를 따내며 호조의 분위기를 길게 잇는 중입니다. 선전에 대한 가능성은 농후하며 이 팀은 확실한 공격 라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포 고메스가 가공할 만큼 득점 감각을 뽐내는 중입니다. 파르티잔 헨트 축구 이 두 팀에 있어서 파르티잔은 다양한 공격 패턴 활용으로 이선 라인 측면 조합과 시너지를 내고 있는 중으로 이들의 영향력만 잘 묻어서 나온다고 하면 득점 생산의 험로가 점쳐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수비 또한 단단한 곳으로 지난 공식전 육 연승 기간에 단 일 실점도 내주지 않았습니다. 밀레티치, 사니차닌, 오스토지치 등 주력 센터백 자원들이 개인 기량을 앞세워서 상대 주전 공격수를 마킹하고 이선의 투 볼란치가 일 차 저지선 역할을 십 분 수행을 합니다. 결장자는 라크세비치 바이베크 선수입니다.
다음으로는 케이에이에이 헨트조에서는 이 위로 무승승 패승 경기를 잘 치르고도 결과물을 따내는 데 애를 먹는 곳으로 상당히 고전할 경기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 팀은 수비 대응에서 어려움을 보이며 비교적 공격적인 스탠스를 취하면서 전방 압박과 일선과 이선 수비 조직에 힘을 기울이는데 오히려 상대 단순한 역습이나 롱볼의 후방 라인이 무너지는 경우가 잦습니다. 삼오이세 포르투나 윙백 조합의 수비 가담이 기만하게 이어지지 않는다면 일 실점에서 이 실점의 허용은 불가피합니다. 파르티잔 헨트 그나마 다행스러운 점은 공격 저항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주전 공격수 디포이트레가 네 경기 침묵을 끊고 직전 경기에서 골 맛을 봤고 측면 자원과 이선 라인 또한 왕성한 활동량을 갖고 조직적인 패턴 플레이를 양산을 합니다. 결장자는 따로 없으며 이 두 팀은 처음으로 맞대결을 치르는 곳입니다. 앞선 이 연승으로 분위기 호조에 올랐고 최근의 일정에서 상당히 인상적인 공격수 수비수 밸런스를 보여주는 중으로 헨트가 난전을 꾀하긴 하겠지만 상대방에 비해서 경기 기복이 많이 존재를 하는 상황이고 원정에 대한 불리까지 감안을 해야 한다는 점을 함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앞선 두 경기에서 연승을 거두면서 쾌조의 흐름을 이어간 파르티잔은 홈 이점을 살려서 적극적으로 승부를 운영하는 데에 있어서 초점을 둘 것 같습니다. 최근까지 공수 전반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점에 있어서는 이번 경기에서의 자신감을 끌어서 올릴 만한 요소라는 점을 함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중력을 잘 이어갈지가 관건으로 휴식기를 마친 뒤 재개된 리그에서 무실점 승리를 거두며 자신감을 키운 헨트팀입니다. 그러나 전반적인 경기력은 여전하게 불안해 보이는 곳으로 생소한 원정 환경에서 쉽게 돌파구를 마련하는 모습을 보여줄지도 생각을 해봐야 하는 요소로 꼽을 만합니다. 헨트가 수비와 역습으로 돌파구를 만드는데 주력을 할 것으로 보이지만 파르티잔의 공세를 이겨내는 게 우선입니다. 최근까지 파르티잔이 보여준 경기력이라고 하면 어렵지 않게 리드를 잡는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비와 역습에 집중을 할 헨트의 전력은 파르티잔이 쉽게 간격을 벌리지 못하는 요소로 작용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격차가 크게 벌어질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기 쉬운 승부는 아니라는 점입니다. 파르티잔 헨트 축구와 관련하여서 더 궁금하신 사항에 있어서는 이야기를 나눠보신 후에 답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날씨가 추워졌으니 항상 감기 조심하시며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